네, 그제 일본 도쿄 한국문화원에서 방화 사건이 발생했죠.
국교 정상화 오십 주년을 맞았지만 한일 관계가 개선될 조짐을 보이기는커녕 악재가 늘어만 가고 있습니다. 도쿄에서 최명신 특파원입니다.
일본 내 한류 메카로 불리는 한국문화원에 발생한 충격적인 방화 사건. 인화성이 강한 라이터 기름을 사용해 하마터면 큰 불로 이어질 뻔했습니다. 복면을 한 데다 건물 자체 경비가 끝나는 밤 열 시 이후를 노린 점과 직원 전용 출입문을 정확히 겨냥했다는 점에서 계획적인 범행으로 추정됩니다. 방화 현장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대리석이 검게 그을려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본 내 한국 공관에 대한 방화 시도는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이명박 대통령의 독도 방문 이후 일본 내 반한 감정이 고조된 지난 이천십삼 년 일월 고베 주재 한국 총영사관에 극우 세력이 연막탄을 던졌습니다. 경찰은 이번 사건도 최근 한일 관계에 불만을 품은 극우 세력이 저질렀을 가능성이 큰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올해는 한일 국교 정상화 오십 주년이 되는 해. 그러나 한일 정상회담의 물꼬를 틀 것으로 기대됐던 최근 열린 한중일 외교장관 회담은 성과 없이 끝났습니다.
국민과 국제사회에 중앙의 情勢での有意義な議論を。
아베 정권은 특히 한국과 중국이 시정을 요구하는 역사 왜곡 등에 대해 전혀 귀를 기울이지 않고 있어 한일 관계는 개선은커녕 악재만 잇따르면서 끝없이 악화하고 있습니다. 도쿄에서 와이티엔 최명신입니다.